여기 한번 볼게요. 저기 한번 볼게요. 알겠죠? 여기 알았대.
가자.
제가 한번 본다고요.
왼쪽 mid. 둘 다.
에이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Mid 조심. Long일 거야.
시야 차단.
Nice.
Nice.
오, 중요한 거였어?
마샬? 아까 쟤네 eco 했었나, 님들? 쟤네 eco 안 하지? 아, eco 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쟤네. 아, 이제 안전빵으로 불도 가자. 둘, 셋. 지금이니?
네 잘못이야. 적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녕.
안 되지.
Nice 빵꾸담.
어디서?
이간의 적중.
어?
에이샷 조심.
오, 야. 끝나고 오퍼 좀 먹어줘요.
미안한데 슬프진 않네.
아니, 어디가?
지금 이게 장난으로 보여?
왜 안 먹어?
또 목싸움 같나?
왜 안 먹?
아, 요청해.
왜, 왜 안 먹냐고.
아, flex 하면 되잖아.
좀 버려. 고마워.
아, 도둑놈. 아,
던짐.
여기다.
어, 이다, 이다, 이다.
오케이.
의무병 처치.
뭐야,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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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long.
용불을 받아라!
아이고, 아이고.
도망칠 곳은 없다!
사이트, 사이트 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거 위험했는데?
음, 너의 실수.
난 됐고.
안녕.
다시 빠지는 거 봐. <laughs> 개귀엽네. 판단 좋아, 근데. 안 빠졌으면 죽었어. 아, 이거 안 가려도 되는데. 아, 안 가려도 되는데. 내가 할 일을 잃었잖아. 아, 근데 이게 궁, 내가 궁 킨 것만으로 상대 내를 그 혼란을 주는 그런 것도 있어.
요청하세요, 요청.
진짜 근데 뻥 안 치고 진짜 그런 게 있어요. 내가 궁을 키는 것만으로 상대 내가 교란이 돼요. 아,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어, 걸렸나? 아, 제발 안 걸렸기를.
시야 차단.
욕불을 받아라!
히아! 에이, 에이.
싸우면 죽는다.
우와! 우와!
됐다.
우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후!
십 초 남았습니다.
우후! 나이스! 야, 팀 좋다. 아, 근데 이게 팀이지.
와, 이거 뭔 벽이야? 완전 개이득 벽.
와.
못 맞췄지로.
와, 나 죽었다. 아, 나 이거, 아, 이거 픽하면 안 됐나? 아, 나 이거 진짜, 아, 이거 진짜, 나 미안해, 얘들아.
실망.
나 진짜 한 번 막아줘라, 진짜로. 나 진짜 잘못했다, 야.
A main 밀어도 봐도 돼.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어, 야. 어, 아, 나 뭐야. 나 개, 개똥총으로 바뀌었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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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온다, B 온다.
하, 좋아.
B heaven 하나, B heaven 하나, B heaven 둘, B heaven 둘.
신용 그
왜 라플 들지? 오, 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마지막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든든해.
오! 아, 뭐야.
계속하면 돼.
나 왜 이거 들었지?
안녕.
이게 옳은 길이야.
어, 아니지. 아니지.
나 풀돈이야. 한 명 신청해줄 수 있나?
이거 역으로.
도와줄 사람 고마워.
도와줘.
역으로? 오, 잠깐만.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이거, 이거 그거야. 오, 오, 약간. 당연히 오프라고 생각하겠지.
가고 가는 가고 있어.
아니, 당연히 오프라고 생각하겠지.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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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있어.
굼뜨긴.
가는 가고 가는 가고.
숙이라도.
뭐냐고.
이거지! 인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어디 갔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여기 쇼쇼쇼쇼 남아있어.
음, 들어와 있네. 뒤에 있어요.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last 여기였어.
근데 제가 스파이크 아니야?
미드 가운데였어.
아니, 무조건 B가 이거, 내가 봤을 때. 어, 아니네.
꺼져.
중국인이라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
오,
밟아버렸군.
멘탈 깨졌죠? 멘탈 깨졌죠? 멘탈 깨졌죠? 아무것도 못하죠? 멘탈 깨졌죠?
야, 미드 들어왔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야야, 시스 그 피, 반피 반피.
Last mid 시장 들어왔다.
마이너스 칠십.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중.
오, 깜짝 놀래라.
네이스 이겼으면 됐어.
제트충 그 자체였다.
공수 교대.
마지막까지. 약간 좀 제트 장인 같았어? 마지막에? 마지막에 딱 이렇게 점프 딱 이렇게 싹 이렇게 약간 제트 장인 같았어? 이거 좀 연습 좀 했지.
쭉 올고.
시야 차단.
도망칠 곳은 없다.
시야 차단.
아씨, 아이, 아이, 들어가려다가.
간다. 좋아, 가자. 적 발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불 던져. 불만, 불만 던지면 돼, 저기다가.
어.
까비, 까비.
오, 불 던졌어.
어, 됐다, 됐다. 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오. 와, 이거를? <laughs> 야, 레전드다. 야, 야, 레전드였다, 이거.
와, 불 던져진다고?
조금만 더 힘내.
한 번 더?
이거 그냥 다 안으로 들어가서 안에서 자리 잡아, 안에서. 여기 안에서만 자리 잡으면 어차피 쟤네 다 오퍼라서 못 들어와.
여기야.
픽만 안 해주면.
픽 절대 말자 들어가서. 그리고 이거 사이퍼 저 덫을 제트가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무조건 내가 선, 선대시 하잖아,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적을 휩쓸어버리는 거야.
기대.
똑똑해봐라.
카메라부터.
카메라.
시작이다.
쏘였어.
레이나 궁 빠지고 갈래?
가자, 가자.
쏘였어.
좋아, 가자!
넘어간다.
기술 때문에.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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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부터, 연막부터 해야지.
연막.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가가가가. 시장, 시장.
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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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해. 자리 잡아. 안으로, 안에서 자리 잡아. 잘려주지 말고. 다 오퍼야, 쟤네.
스파이크 설치 받아.
시장 있다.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Peek no, peek no, peek no, peek no. 내가 여기 봐줄게, 내가 봐줄게. 거기만 봐.
미안, 잘못 쳤어.
내가 봐줄게. 아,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미안, 잘못 쳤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지지.
Last 오퍼.
Nice.
무결점 플레이.
충전이 충전이 시야
수고했습니다.
공격팀 승리.
차단. 시야 차단.
끝났다고?